오늘 아침에 논두렁을 밟으며 산보를 나갔다가 둑쪽으로 돌아오는 길에 이 냇가에서 피라미 떼들이 햇빛에 반사돼서 굉장히 반짝반짝하게 움직이는 것을 보고 신기해서 이 냇가까지 내려왔습니다. 물이 거의 일곱수, 토평천으로 연결되는 끝자락에 위치한 조그만 한 냇가입니다. 물이 겨울이 되면서 굉장히 맑고 지금 피라미 떼들이 굉장히 지금 이게 물결을 일으키면서 아침 햇살을 받고 있습니다. 너무 경치가 좋아서 산보하던 중에 발걸음을 멈춰서 냇가로 내려와 봤습니다.